강북 재개발의 분위기가 요즘 심상치 않습니다. 서서히 온기가 도나 싶더니 이제 몸값 상승은 물론이고 매물 품귀 현상까지 빚어지고 있는데요. 게다가 지지부진했던 구역 사업도 탄력을 받고 있어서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조진희 부동산 전문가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처럼 진짜 부동산 시장을 예측하기 어려운 때가 있을까 싶은데요. 한동안 이제 강남 재건축 시장이 시끌벅적하더니 이제는 그 바통이 강북으로 지금 넘어간 분위기인데 강북 이제 재개발 현재 분위기 어떻습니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강남 재건축 같은 경우가 이번에 이제 국토부가 어, 초과이익 환수제 포함해서 거의 팔억 가까이에 대한 분담금이 나올 거다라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시장 반응은 잠깐 주춤하는 분위기도 있고, 특히 이제 불법 증여 형태가 많았던 것들에 대한 이제 국세조사가 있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 매매 거래는 좀 주춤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강북 재개발이라고는 하지만 강남에서 가장 인급성이 좋은 용산이라든가 그다음에 한남이라든가 그다음에 성수지구 중심으로 해서 오히려 그동안에 저평가되어 있던 부분들, 근데 시장에서의 반응은 좀 더 그 주로 이제 강남이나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들로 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가격 상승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물론 이제 잇따른 사업 진전도 한몫 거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는데 실제 재개발, 뉴타운 일대 사업이 지금 탄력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네, 가장 크게 이제 시장 가격을 그 상승시킨 곳이 한남 뉴타운 중에서 삼 구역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업이 가장 속도가 빠른데요. 지금 시세거래 기준으로 했었을 때 이십 미터 제곱 이하의 어떤 그 지분을 갖고 있는 거래 가격이 삼 점 삼 미터 제곱당 일억을 이미 넘어섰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보도 좋고 한강변을 중심으로 해서 그 전망도 좋다라는 부분도 굉장히 많이 가격 탄력성을 갖고 가고 있고요. 성수 사지구 같은 경우는 작년 구월에 서울시 교통환경평가를 이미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올 십이월에 서울시 건축심의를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지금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 중에서 유일하게 오십 층을 바라볼 수가 있는 아파트로도 탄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이런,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투자자들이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고요.
네.
무엇보다도 강북 재개발 지역 중에서 한남이나 성수를 대, 대체할 수 있는 마포지구 같은 경우도 북아현 뉴타운까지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도심에서의 접근성도 좋고 주거환경 개선이 따라지기 때문에 앞으로의 개선 효과도 굉장히 큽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한다면 들어가야 되는 자본금이 강남에 비해서는 좀 적다라는 것 때문에도 시장에 있는 유동자금들이 몰리고 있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뭐 방금 이제 뭐 들어가는 돈이 좀 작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당연히 이제 관심이 큰 게 집값입니다. 집값 움직임 실질적으로 어떻게 나타나고 있나요?
네, 잠깐 언급해드렸던 것처럼 한남 삼 구역 같은 경우가 지금 이제 삼 점 삼 미터 제곱당 일억에서 일억 이천입니다.
네.
뭐 이미 일억을 호가하는 주택도 많다라고 하는데 이미 강북에서 어떻게 보면 한남 뉴타운이 이제 주도를 하고 가고 있는데 신정 뉴타운이나 흑석 뉴타운의 가격을 놓고 보더라도 거의 세 배 이상 가격 상승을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일반적으로 지금 또 한 가지 요소라고 본다면 강북 지역의 재개발 말고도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도 최근 들어서 전세가율이 높은 지역 중심으로 해서 오히려 매매 가격이 일억에서 이억 오천까지 상승하는 그런 현상들도 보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이제 업계에서는 이런 오름세 분위기가 당분간 이어질 것이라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인데 전문가님도 동의하시나요?
네, 상대적으로 재개발이라고 하면은 보통 저희가 도시 환경 주거 관련돼서 내용들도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재건축 같은 경우는 많은 규제들이 있습니다. 초과이익 환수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걸리는데 재건축 같은, 재개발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그런 모든 규제는 벗어났고 주거 환경이 개선되는 것과 동시에 주변의 상업지구까지 들어 같이 이제 형성이 되다 보니까 개발 이익에 대한 효과도 굉장히 크다라는 분들에 대해서 계속 기대가 있고 아무래도 이제 그 주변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재건축과 같은 규제는 점점 없을 거라는 기대 심리까지 같이 엎어지다 보니까 계속 가격 상승을 갖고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문제는 이제 장밋빛 미래만 기대할 수는 없다는 건데요. 투자처로 떠오르고 있다곤 하지만 꼼꼼하게 따져볼 부분 분명히 있겠죠.
네, 지금 이제 아무래도 그 투자 자금에 대한 몰리는 현상들이 어, 최근 들어서 정부가 계속 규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오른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서울 지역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어, 지금 가격 주도를 하고 있는 것들은 강북이라고 하더라도 한강변을 보이고 있는 어떻게 보면 강남과의 접근성이 유리한 지역들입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성북구라든가 도봉구까지 포함해가지고 조그만 빌라까지도 요즘 품귀 현상을 보이고 있는 것들이 가장 큰 요소가 되는 문제가 재건축이나 재개발 대상이 되지 않는 지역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십 년 이상 장기적으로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투자 금액이 지금 묶이기 시작하면은 실질적으로 그 기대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네.
신도시 같은 예를 든다 하더라도 서울 수도권의 예전에 버블 세븐 지역으로 되었던 용인시 같은 경우가 실질적으로 가격이 지금 오히려 하락하고 있는 게 대규모 사업들이 계속 연달아 있으면서 가격을 오히려 하락시키는 요소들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장기 사업 같은 경우는 사업 진행 속도라든가 현황들을 보시고 들어가야 되고 특히 이제 재건축으로 진행되는 경우는 분담금도 있다는 것도 꼭 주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표에서 이제 강남 재건축 향방에 따라서도 좌지우지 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거는 어떤 점을 고려를 해야 될까요?
네. 아, 이번에 발표났던 뭐 재건축 연한은 원래대로 다시 사십 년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은 강북 지역 일부 상계동이나 이런 지역에서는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단지 강남 재건축에 이번에 이제 이슈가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한 것들이 부당하다. 그리고 예전에도 사례를 본다라고 한다면 어, 청담동에 있는 그 두산 연립 같은 경우도 그랬고 한남 연립 같은 경우도 지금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해서 분담금을 아직까지도 행정법원을 통해서 소송을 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산권에 대해서 재평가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더 있을 거라는 생각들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여기에 대한 향방을 보고 투자를 하겠다라는 심리도 많이 작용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이런저런 사정에 정작 이제 무주택 실수요자들은 갈 곳을 잃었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균형 잡힌 정부 정책이 정말 필요한 시기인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제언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은행 창구 요즘 가서 상담을 받다 보면 참 많이 답답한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주택금융공사에서 나오고 있는 장기 상품들이나 디딤돌 대출들을 이제 권유는 해드리는데 대부분 창구에서 다루고 있는 것들이 한 십오 년 정도의 상한 조건이 대부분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서민들 입장에서는 장기 삼십 년 이상이 되었을 때 원리금하고의 어떤 매달 불입하는 금액에 대한 부담감을 줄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최근 들어서 장기 대출을 막아보다 보니까 무주택자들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전세를 다시 한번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시장으로 몰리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어떤 규제를 내놓을 때 통상적으로 내놓는 통계라든가 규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도도 뭐 일억 이하 뭐 이런 식으로 되면 실제 서울 시내에서 대출을 받으려고 할 때 한도가 안 돼서 아예 무조건 전세나 월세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현실성 있는 시장 가치와 시장 가격을 좀 더 고려한 그런 정책들이 좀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조진희 전문가와 함께 뜨겁게 지금 달아오르고 있는 강남 강북 재개발 시장 관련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